사랑해요. 안녕하세요, 하무입니다. 미얀마 로컬 기업의 야유회에 쫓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동남아 10대 beach 안에 드는 나팔리, 응아빨리라는 곳으로 출발합니다. 미얀마는 여러 개의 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양곤주가 통상적으로 저희가 비행기로 도착하는 곳이고요. 양곤주에서 라카인 주로 가게 되면 그 안에 나팔리라는 beach가 있습니다. 영국 식민지 시절에 버마의 나폴리로 불릴 만큼 아름다운 해변을 자랑한다 하고요. 산호 가루로 되어 있는 백사장이 약 5km 정도 길게 뻗어 있습니다. 바다 저편은 인도고요. 비행기로 이동 시에 약 50분 정도가 소요되고 편도 100불 정도 하고요. 버스 이용 시에는 14시간 정도가 소요되며 편도 16,000짜, 한국 돈으로 12,000원 정도 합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출발할게요. 이 버스를 타고 갈 거고요. 약 12시간 정도를 가야 된다고 합니다. 지금부터 시작해볼게요. 뿅!
So how many total we have total? How many?
Total 22%. 22% 2 ပြ
버스를 타고 잘 갈 수 있을지 조금 걱정이 됩니다. 12시간을 타야 된다고 합니다. 다들 영어 잘한다.
우리도 다 영어해.
좋네, 영어 하니까. 형네 company는 그러면 오너는 미얀마 사람이잖아. 오리지널 미얀마 아니면 뭐 싱가포르 미얀마 이런 거.
오리지널이야. 한 명이 지금 안 왔어. PM이라고 우리 그 central 현장에 담당.
다들 들떴구나, 확실히. 그냥 up돼 있네.
So PM is on the way. PM is coming.
Hello.
Hello hello hello.
아떼 벨라오레.
2 years 2လို့ပဲ2
뚜 뼈바 뚜.
အဲ့လိုလိုလိုလိုဟုတ်တယ်စေ
응. 뼈바 မင်္ဂလာပါ 뼈바. မင်္ဂလာပါ.
မင်္ဂလာပါပြောလိုက်မင်္ဂလာပါပြောလိုက်
그래? 그래. 오! 뭐야 저거? Lizard. 한국에서 요즘에 취미로 파충류 키우시는 분들 많은 것 같은데요. 카멜레온이라고 합니다. 미얀마에는 이렇게 카멜레온이 곳곳에 있습니다. <laughs> 이 버스는 중국의 유퉁이라는 회사에서 만든 버스인데 33인용입니다. 나중에 이 버스 때문에 정말 고생을 하게 됩니다. 영상을 계속 보시다 보면 차후에 아실 수 있을 것 같아요.
မင်္ဂလာပါ.
야, 일로 와봐, 다 모여.
Take photo. 오케이.
Hey, let's come.
형님 회사니까 내가 찍어줄게.
Firstly, let me introduce my friend. Okay, he's YouTuber. Okay, so Mr. Ham.
Nice to meet you.
So anyhow, if you don't want to show your face on YouTube, okay, so let me know. We will make some.
모자이크, 모자이크.
But if you never mind, in the future, whatever, when you see this YouTube, you can see everything. How we play, this them, okay? People.
I will take your picture. 1, 2, 3, cheese. Okay 라? 1, 2, 3, cheese. One more time. 1, 2, 3, cheese. 오케이, 오케이. 알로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1, 2, 3, 점프. 끝났어. 안녕하세요, 하무입니다. 로컬 미얀마 야유회를 쫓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동남아의 3대 beach에 꼽히는 나팔리라는 곳입니다. 비행기를 타고 가면 금방이지만 버스를 타고 약 13시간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1, 2, 3! 이때만 해도 몇 시간이 걸릴지 전혀 예상하지 못했습니다. 상식적으로 407km 거리이기 때문에 시속 40km만 가도 10시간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과연 10시간에 갈 수 있는지 지금부터 시작해볼게요. 이 버스는 기사분 2분, 보조분 1분이 같이 운행을 하였습니다. 총 3분이 앞에 타 계시고요. 좌회전을 하거나 우회전을 할 때마다 보조분이 내리시거나 창문으로 머리를 넣으셔서 차가 오는지 이런 거를 다 안내해 주십니다. 조금은 구식인 것 같긴 한데 안전상으로는 아주 좋은 것 같아요. 미얀마에서는 차량 가격이 너무 비싸기 때문에 차에다가 장식을 너무 많이 해놨는데요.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앞 창문이 거의 가릴 정도로 인형을 다닥다닥 붙여놨습니다. 저는 초대해 주신 형님한테 미리 연락을 들어서 선물을 준비를 해갔고요. 각자 5,000짜리에서 10,000짜 사이, 한국 돈으로 4,000원에서 8,000원 사이에 선물을 하나씩 준비하면 뽑기를 통해서 서로 교환하는 시간을 갖는다고 합니다.
6, 6라 9라. 오씨. 난 운이 좋은 것 같은데 형 번호가 1등인데 1등? 오. 각 선물마다 번호와 이름을 적어 놓고요. 번호에 맞는 선물을 받게 됩니다. 저는 1번으로 뽑아서 1번 친구한테 받았고요. 1등은 아니었어요. 사실은 알고 보니까. 디마가 9, number 9. Number 9. Number 7. Number 7 디마.
Number 7?
Number 7, number 7, number 7.
Lucky 7.
나 5. <laughs> I thought number 7. Sorry 바.
Why?
Why?
Number 12. Some special things?
아, 블루투스 스피커. 항상 세상 일이 그렇듯이 규칙을 준다고 모두 다 규칙을 지키는 건 아니죠. 분명히 5,000짜리에서 10,000짜리 선물을 준비해오라고 했는데 한 친구가 <laughs> 블루투스 스피커를 비싼 거를 사왔다고 하네요. 그게 당첨이 돼서 너무너무 좋아하고 있습니다. 자기 거 먹으라고?
서태어 쿠폰.
아, 여자친구 남자.
Really? 세태형, quick, quick, quick. Oh my God.
남자친구 뽑았어. 우와.
대박. 대박.
Your destiny, your destiny, destiny, your destiny. 쟤는 뭐 모르는 애들이야? 근데 뭐 우산을 뭐 잔뜩 싣고 가는데?
투어 게스트인가 보다. 여기 관광회사에.
아.
ဆက်စကျင်မဲ့ကိုစရာမိုးမျိုးသမီးကိုစရာမိုးမျိုးသမီးဆောလာလာ။
How many? How many? How many? How many person?
구독 알람을 누르시면 다음 이야기를 가장 먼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